여배우 아다치 리카와 배우 시라스 진이 대만의 인기 연애 드라마 장난스런 연애백서 이타주라 나 리안 에이아이 바이슈 대만 원작 제목은 아가능부르애니를 리메이크하는 연속 드라마 나는 아직도 당신을 사랑하지 않을 수 있어 후 하마다 준 오에이아이 사나이코토가 데키루에서 더블 주연하는 것이 이십이일 알려졌다. 아다치는 일이든 사랑이든 무슨 일에도 열심히 빠지는 히로인 미타라이요. 시라스는 미타라이를 좋아하면서도 친구로 부드럽게 지켜보는 배려심이 강한 이시다 렌을 연기한다. 장난스런 연애백서는 이천십일 년에 대만 지티브이에서 방송되며 데이트한 드라마로 대만판 장난스런 키스 의 구은영 감독과 중화권에서 여성들의 지지를 모으 는 작가 마그수, 수 유팅와의 태그로 연인 미만의 두 명의 사랑의 모습을 리얼하게 그린 러브스토리, 나는 아직도 당신을 사랑하지 않을 수 있어, 위 감독은 드라마, 너는 펫, 이천십칠 년 방송 배달, 등의 쿠마사카 이즈로, 셩벤추 각본은, 장난스런 아이스투 물결표 러브인 도쿄, 등의 아라이 유우카, 신징 유시앙가 담당. 이야기는 신발 제조업체에 근무하는 커리어 우먼인 요가 연애는 시련뿐. 요이 고교 대학 시절 동급생으로 개발자로 근무 중인 렌은 요를 가장 이해하는 친구이며 요가 유일한 속내를 털어놓을 수 있는 친한 친구였다. 요와 렌은 요의 스물아홉 번째 생일에 서른 살 마지막 날까지 먼저 결혼한 사람의 삼십만 엔의 축의금을 보내기 라는 내기를 한 것을 계기로 친구 라 는 관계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한다. 라는 전개. 드라마는 이천십구 년 후지티비에서 방송되며 에프오디, 후지티비 주문형에서도 전달된다. 신고.